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어, 선생님 뭐 화공기사, 화공직 구 급, 칠 급, 오 급 어, 다 가르치고 있죠. 어, 이번에는 오십오 번 문제, 비압축성 유체, incompressible fluid의 성질을 나타내는 식이 아닌 것은 해서 군무원 탄약직 출제 예상 모의고사 인강 강좌에 있는 일 회차 이십일 번 문제인데요. 요거는 이천구 년 이 회 화공기사 화공열역학 문제랑 같습니다. 예전에 군무원 탄약직 출제됐던 거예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돼 있고 일 번은 압력 일정할 때 T 변화에 따른 부피 변화 제로, 두 번째 온도 일정할 때 P 변화에 따른 부피 변화 제로, 삼 번 T 변화일 때 압력 변화에 따른 내부 에너지 변화 제로, 사 번 T 일정할 때 압력 변화에 따른 H 변화 제로. 그래서 이 중에 아닌 것이죠. 어, 아닌 것. 어, 이번에 출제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쪽집게로 한번 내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 풀 때는 무조건 뭐예요? 이거 알아야 되죠. 그죠? 베타와 감마가 들어가 있는 식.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도 V분의 A에서 V분의 디브이는 베타 디티 마이너스 카파 디피로 암기하고 있을 겁니다. 요 사항. 그래서 우리가 베타와 카파의 정의를 잘 알고 있죠. 어, 베타는 V분의 일, 카파는 마이너스 V분의 일이죠. 그래서 베타는 압력이 일정할 때 온도 변화에 따른 부피 변화, 그 다음에 카파는 마이너스 V분의 일 곱하기 온도가 일정할 때 압력에 따른 부피 변화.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건 등온 압축률인데 온도가 일정할 때는 뭐예요? 압력을 가해주면 부피가 작아지겠죠. 어, 그래서 요게 음의 값이기 때문에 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빼기가 있다는 거. 그런 식으로 암기하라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 필수적으로 무조건 정의로서 암기해야 되죠. 그래서 비압축성 유체니까 뭐예요? 액체죠. 유체는 액체와 기체로 나타낼 수 있는데 비압축성이라 하면 밀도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통상 액체를 지칭합니다. 그래서 비압축성 유체일 때는 우리가 정의에 의해서 베타는 영인 거, 카파는 영인 거를 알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베타가 영, 카파가 영인데 V는 양수죠. 어, 그래서 요 안에 게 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비압축성 유체 나오면 무조건 베타는 영이다 놓고 풀면 라운드 V, 라운드 티피는 무조건 영이 되겠죠. 요거 영. 그 다음에 요가 즉 온도 일정할 때 라운드 P분의 라운드 V는 영이에요. 그래서 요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정의식, 요거랑 요 정의식 적은 다음에 베타는 영이다. 비압축성 유체일 때 카파는 영이다. 그래서 사지선다에 베타는 영, 카파는 영 이렇게 시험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게 비압축성 유체에 대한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 문제에서는 사지선다를 잘 보시면 삼 번 문제는 내부 에너지를 온도가 일정할 때 P로 미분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디유는 티디에스 마이너스 피디브이죠? 어, 적어주고 요 꼴에 맞춰서 온도가 일정할 때 P로 편미분을 하면 됩니다. 편미분이야 어떤 다른 미지수는 상수로 취급하고 그 해당 변수로 나누는 것을 편미분이라 하죠. 그래서 디유를 T 일정할 때 P로 미분하면 좌변을, 우변은 T 놔두고 요 미분에 D 들어가 있는 것만 우리가 작업을 하면 되죠. 그래서 T 일정할 때 요 디에스를 디피로 미분하면 우리는 이렇게 라운드 라운드라고 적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P 한 다음에 디브이는 T 일정할 때 P로 편미분하는 거니까 라운드 V, 라운드 P 요렇게 정리가 되죠. 그래서 요 라운드 P분의 라운드 S는 뭐예요? 맥스웰 equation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어, 마이너스 붙고 라운드 P분의 라운드 S가 라운드 T분의 라운드 V로 바뀌죠. 그래서 맥스웰식 다 알고 계실 텐데 음, 요게 마이너스 넣고 요렇게 바뀌는 거죠. 어, 그래서 쌤이 늘 즐겨 쓰는 거 슈퍼 티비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머지 브이티는 플러스죠. 그 다음에 아우 하게 이렇게 순서 돌아가죠. 그러면 에스피티니까 S에서 이 T인 방향으로 가면서 P를 썼으니까 에스피티가 다 이용됐죠. 그러면 뭐만 남았죠? V만 남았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V라고 적고 P와 T를 서로 바꿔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티피로, 그래서 S, 이게 S에서 T로 가면서 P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니까 시작점이 뭐예요? 음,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S로 시작하는 거. 그죠? 음. 그리고 V로 시작하는 거는 뭐예요? 이건 플러스라 그랬죠. 음, 플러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라운드 S, 라운드 P, T. T 일정할 때 라운드 S를 라운드 P로 미분한 거는 여기 항상 마이너스죠. 어. 첫 시작하는, 시작하는 놈의 부호를 따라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에스티피가 다 사용됐기 때문에 간단합니다. S 대신에 V를 써주고, 그죠? P와 T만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뭐라고요? 에스피티에서 사용되지 않은 V만 써주고 요거 두 개 바꿔주면 됩니다. 티피로. 그래서 얘는 S는 마이너스로 시작하는 거니까 에스피는 무조건 마이너스예요. V는 V와 T는 양수니까 얘는 이렇게 플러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에 의해서 라운드 S, 라운드 피티는 마이너스 넘겨줘서 마이너스에 P에 라운드 T분의 라운드 V, 이렇게 우리가 맥스웰 관계식을 적용하죠. 통상적으로 엔트로피가 있으면 이렇게 맥스웰 equation을 써서 바꿔주는 거예요. 어, 그건 다 아실 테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P 라운드 V 라운드 피티는 그대로 써줍니다. 그죠? 어, 근데 이 값이 얼마가 돼요? 영이 되죠. 왜 영이 돼요? 어, 우리가 여기서 했잖아요. 압력 일정할 때 온도 변화에 따른 부피는 영, T가 일정할 때 압력 변화에 따른 V는 영. 그래서 요것도 영이 되는 거고 요 값도 영이 되는 거니까 T 일정할 때 라운드 P, 라운드 U는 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요거죠, 요거. 음. 어, 요거를 꼭 명심하시고, 그러면 엔탈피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디에이치는, 즉 여기 디에이치는 선생님이 어떻게 오라 그랬어요? 원점을 향해서 출발한다 그랬죠. 그래서 티디에스 꼬리에 D자만 붙이면 되고, 부호는 시작되는 부호에 부호를 쓰면 되니까 티디에스인데 T가 플러스니까 그냥 플러스 티디에스고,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H를 향해 원점을 지나가는 거, 원점을 통과하는 거니까 시작하는 놈 V의 꼬리, 꼬리는 D자만 붙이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브이디피. 그래서 여기는 시작하는 부호니까 플러스니까 당연히 플러스 브이디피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D는 <clears throat> 티디, 티디에스 마이너스 피디브이나 또는 디에이치는 티디에스 플러스 브이디피가 생각이 안 나면 요 슈퍼 티비 아우하게를 쓰시면 되겠고, 지금 이 문제에서도 사 번을 선지를 보면 엔탈피를 온도가 일정할 때 P로 나눈 거니까 마찬가지로 그 응용력을 발휘해서 이 디에이치를 온도가 일정할 때 압력으로 편미분하면 되죠. 그죠? 그러면 T는 그냥 써주고 이 뒤에 있는 것만 미분 때리면 되죠. 그래서 T가 일정할 때 P로 미분하니까 T가 일정할 때 P로, 그래서 디에스는 그냥 round S 써주는 거죠. 플러스 V 적어주고 디피를 또 뭐예요? T가 일정할 때 round P로 미분하는 거죠. 그래서 V만 남는 거죠. 그래서 뭐 또 요거 뭐 모르시는 분인데 이거에 대해서, 즉 이 브이디피에 대해서 V는 그냥 써주는 거고 이 round P 얘를 뭐예요? 우리가 원하는 T 일정할 때 round P로 나눠주는 거니까 요렇게 써서 round P분의 round P는 일이죠. 음, 똑같으니까. 그래서 V만 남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엔트로피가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맥스웰 에너지식을 써서, 맥스웰 관계식을 써서, 맥스웰 관계식, 맥스웰 relation, 그죠? 그래서 round P분의 round S T는 어떻게 돼요? 어, 마이너스 round T분의 round V가 되죠. 어, 맥스웰식에 의해서. 그 다음에 플러스 V, 어, 얘는 그대로 그냥 V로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압력 일정할 때 부피에 대해서 온도 변화, 요거는 우리가 영이라고 했었으니까 영으로 날아가서 V만 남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 사지선다에서 압력 일정할 때 round T분의 round V는 영이라는 거, 온도 일정할 때 round P분의 round V는 영이라는 거, 어디에 대해서만? 비압축성 유체. 지금은 비압축성 유체에 대해서만 물었죠. 그래서 이거 영영인 거 아니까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디유와 디에이치를 문제에 삼, 사 번 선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T에 일정할 때 P로 미분, T 일정할 때 P로 미분해서 쭉 전개하면서 맥스웰 equation을 써보면 D, T가 일정할 때 round P분의 round U는 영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디에이치는 영이 아닌 V로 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십육 번, 즉 이천구 년 이 회 화공기사 일 차 필기 기출문제랑 그 다음에 군무원 탄약직 셈이 출제 예상 문제 일 회차에 이십일 번 넣어놓은 이 문제는 아주 자주 빈출되고 화공직 구 급 칠 급에 얼마든지 낼 수 있고 군무원에서도 한번 예년에 좀 오래전에 터치됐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그래서 이십, 오십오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 즉 영이 아니고 V죠. 그래서 오십오 번 문제는 기본 문제니까 꼭 푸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나올 만한 문제 한번 뽑아봤고요. 우리 화공기사생도 뿐만 아니라 우리 이천이십삼 년 군무원 탄약직 칠월 십오일 날 치죠. 음, 얼마 안 남았네요. 어, 그래서 쌤이 추천해 줄 거는 출제 모의고사 쌤 인강 음, 아주 잘 돼 있으니까, 그리고 베스트 셀링 중이고 매년 최다 합격자 배출이죠. 음, 그래서 잘 이용해 주시면 많은, 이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뭐 매년 뭐 화공열역학을 고득점을 얻어서 일반 화약학은 뭐 점수가 비스무리하죠 다. 그래서 열역학에서 팔십오 점, 구십 점, 구십오 점 정도의 고득점을 얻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은 힘이 되고요. 또 한번 다음 시간에 출제 예상 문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